자, 오늘 해볼 실험 컨텐츠, 과연 숙련은 핸드폰으로 게임해도 레이드를 잘할까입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스마일게이트의 폰로아에 대해서 문의를 해본 결과 딱히 제재 조치가 진행되는 건 아니지만 로아 클라이언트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이 발생하는 게 아니면 운영 정책에 따른 제재 조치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걸 확인했으며 이 컨텐츠는 스마일게이트의 운영 정책에 위배되는 컨텐츠가 아닙니다. 그러나 악의적인 신고가 있을 수 있어서 제 본계정이 아닌 부계정으로 진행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일단 핸드폰 로아는 이런 식으로 로아 화면과 함께 조이스틱과 스킬 키 배열이 있는데 이걸로 캐릭터를 조종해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레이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아유! 아유! 아니 이거 <laughs> delay가 있는데 누르자마자 바로 안 써져요. <laughs> 아, 이거 평타를 못 쳐! 평타를 못 쳐! 저거 핑 찍는 방법 모르거든요? 7시.
아, 한시핑 보라예요?
네?
7시 쳐다봐요. 7시, 7시.
오!
7시 쳐다봐요.
뭐야?
일단 전 7시라고 전 브리핑 했어요.
7시가 그 의미였어?
이거 1시에 핑 찍은 사람 잘못.
이게 맞다?
잠깐만, 이거
화이팅!
잠깐만. <laughs> 너무 조금해서 보이지가 않아.
누워요, 누워요.
누워요. <laughs>
아, 살았으면 됐어. 살았으면 해프닝.
누울 수 있어요.
메가택. 저 회수.
근데 웨이 쓰실 수 있어요?
회수 던졌어요. 회수 던졌어요.
웨이 쓰실 수 있어요?
왜?
나 궁금해.
나 이상한 버튼 눌렀어!
<laughs>
버튼 이상한 거 눌렀어! 아! <laughs> 저 갑자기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화면 떠가지고.
서우님, 에스더 쓸 수 있어요?
그 에스더 버튼이 뭐였죠, 여러분들?
컨트롤 ZXC.
컨트롤 Z.
Alt키밖에 없는데 나? 그럼 잠깐만 키 설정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? 됐어. 한번 해볼게요. 저 이제 에스더 쓸 수 있는 공대장이에요. 믿어주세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차! 그렇지!
오!
그렇지! 저 성공했습니다. 저 이제 훌륭한 공대장이에요.
좋아요.
<laughs> 오, 비섬.
축하드립니다.
나름 1인분 했다는 증거죠?
봐봐요. 소울이 더.
서우님, 미로 브리핑 재밌겠는데?
아, <laughs> 미러 브리핑이 있었구나.
<laughs>
이 관문은. 일단 가봅시다.
오.
원래 이런 거는 부딪혀 보고 딱 해봐야 되는 거야.
한 번밖에 안 켰는데.
선생님 끝으로, 끝으로, 끝으로. 선생님 거기 아니에요.
당신이 오면 안 되는구나. 내가 가야 되는구나.
<laughs> 당신이요?
<laughs>
<laughs> 순간 착각했어요.
<laughs>
핫! 자, 채팅으로 쳐드릴게요.
가능해요?
자,
아, 공대장 뭐예요?
하차.
쳤어요.
<laughs>
<laughs>
자, 열심히 치고 있는 중.
네, 하나 더요.
7시.
나 중단할 거야.
왜요?
방금 누가 부정행위를 저질렀어요.
아니 들어버렸어 이거를 또.
본인이 말을 해놓고서 뭘 들어버렸어요.
뭐?
채팅 하나하나 치면서 정말 열심히 브리핑하고 있는데 7시? 말을 해? 와, 진짜 실망이다. 다시 브리핑 들어갑니다. 잘 들으세요. 아니, 잘 보세요.
<laughs> 뭐.
공대장만 믿으세요. 자, 했어요.
아, 자, 됐고. 자, 다이아 그 밑에 있어요.
아이.
다이아 7시에 출구 있습니다.
다이아 출구요. <laughs>
<laughs> 하트 또 왼쪽에 있어요.
클로버 하나 더, 클로버 하나.
클로버 밑으로, 클로버 밑으로, 클로버 밑으로 가라고!
아, 하나 더 먹어야 돼요. 더 먹어야 돼요.
그거 하트였구나.
아, 더 먹어야 돼요.
미안해요. 핸드폰으로 보면 저거 초록색으로 보여요. 아니, 근데 클로버 누가 이렇게 못해?
아니, 안 알려줬잖아요.
아니, 무슨 소리예요.
<laughs> 아, 이 사람아.
계속 알려줬는데. 아니, 스포 아니야, 진짜?
아이, 참.
자, 오케이, 좋아요. 자, 아유, 어디가!
좋은 거 맞아요?
아유, 아유, 씨, 아유, 아유, 개 같은 거, 아유, 자, 아유, 아유. <laughs> 아니, 조이스틱이 제 마음대로 안 움직여요.
모여봐요, 모여봐요.
잠깐, 마리오 가능해요?
안 되지 않을까요?
일단 해볼게요.
<laughs>
1마 들어가셔서 테스트 한번 해보실래요?
그 1마를 해보고 이게 되면은 그때 한번 3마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다른 것도 보자.
오!
파랑파랑.
오! 미친, 이게 움직여진다고? 대박! 이게 되네?
아, 저 화면 너무 궁금하다.
이거 호환이 이게 조이스틱 개념이라고 해서 이게 되는구나.
핸드폰으로 톱니 피하는 거 보고 싶어요.
아, 톱니 당연히 피하죠. 자, 갑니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에?
자, 아까 제가 톱니
어?
옆으로.
피하는 거 보고 싶다 하셨죠? 저 지금
네.
졸라 잘했어요.
아니, 누가 야동 틀었어.
<laughs>
아, 이거 쇼타임 때 근데 어떻게 하냐 이거 진짜. <laughs> 조이스틱이 난나 까는 키가 없어요.
난나 까시죠. <laughs>
<laughs> 니나브랑 웨이만 있고 난나 까는 키는 설정 안 해놨어요. 아, 근데 괜찮습니다.
깔아드릴까요, 난나만?
왜냐? 우린 숙련이니까. 으악! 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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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아니, 마이크가 깨지는데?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방금 좀 대참사가 날 뻔해가지고,
아니,
어?
어?
Hi?
아니. <laughs>
<laughs> 아! 아!
어? 어? 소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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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니! 제발! 어? <laughs>
아, 살았다. 자, 들어갑니다.
어.
사랑해요.
3막 겁내 빠르게 깨고 갈게요.
중앙으로 갈게요.
오케이.
아니, 진짜 야한 소리 들리는데?
아이, 이상한 상상하지 마세요.
아니, 야동 꺼! <laughs> 야동 꺼!
핫! 핫!
와, 이제 도심 떴다.
그렇지. 나왔습니다. 엥? 뭐야?
저
끝났어? 여러분 힘 조절 하라니까.
도심 안 썼어요, 일부러.
도심 떴으니까 리트 누르죠.
그래요? 뭐라는 거야, 씨. 근데 저 진짜 좀 잘하는 듯? 여러분이 땅랩으로 왔어도 충분히 깰 수 있었을 듯? 아, 좋아요.
아,
와, 좋아요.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할만했어요, 그래서?
이거 진짜 아니요? 이거 진짜 조작감 너무 불편해서 엄청 힘들어요. 기믹 하나 못 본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.
진짜 근데 뜨는 거 참.
하나 더 하실래요, 그럼?
아니요.
아니요.